예언의 때에 맞춰 정말 천족이 나타났다는 건가? 하지만 그렇다면 왜 수비대에서 파악하지 못했을까요? 성문에서 검문에 걸렸을 텐데요? 그러게요. 무언가 사정이 있었을지도 모르죠. 흠, 수상하네요. 적이 될지 아군이 될지도 모르는 자가 검의 주인이 되는 것보다는 까탈스럽고 괴팍하긴 하지만 검의 소호자가 검의 주인이 되는 쪽이 좋을 텐데... 들날하시군요. 그렇잖아요. 검의 수호자로 임명되었다는 건 교단에서도 인정받았다는 이야기일 테니 괜히 분란을 만들 필요도 없고요. 그것과는 좀 달라요. 성검의 주인이 된다는 건 태양신 미트라에게 직접 선택받은 자라는 뜻이죠. 교황 이상의 영향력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런 자가 만약 교단과 사이가 좋지 않다면 교단으로서는 꽤 곤란하죠. 세레니 딱 그렇고요. 검의 주인이 될 리가 없으니까, 그러군요. 정답이에요. 역시 이대한님이네요. 그녀도 이 사실을 알고 있나요? 모두가 알고 있죠. 입 밖으로 꺼내어 말하지 않을 뿐. 알면서도 순순히. 그녀가 마음에 들지 않는군요? 네, 아주 많이요. 그, 그렇습니까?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제가 사탕 가진 것이 없습니다. 기안 내를 시작합니다. <웃음> <웃음> 입니다 롤랜드 예쁘게 잘 만든 무덤이야 마음에 들어 살아있을 거라곤 생각 못했습니다 도망쳤지 죽고 싶지 않았거든 지금껏 어디에 있었습니까? 정처 없이 떠돌았어 고향도 가족도 친구도 모두 잃었으니까 그러다가 네 소문을 들었지. 성검을 지켜낸 자 소자 세렌에 대해서 말이야. 문득 성검에 쓰여 있던 그 문구가 생각나더군. 쥐어라 구원은 팔마에 있을지니. 팔마란 세르니움을 뜻하는 거라던데. 세렌 구원은 찾았나? 저는 거짓 말에는. 여전히 재주가 없구나 롤랜드? 성금이니신인이 이젠 지긋지긋해 어떻게 된 겁니까? 왜 당신이 나야말로 궁금한걸 아무짝에 쓸모없는 쇳덩이를 위해 죽어간 이들을 보며 느낀 바가 없나? 깨. 세렌 나는 이제부터 그 믿음이라는 것이 얼마나 무의미한 것인지 모두가 깨닫게 해줄 참이다. 신으로부터 자유로워지지 못하면 그때의 참사가 끝없이 재현될 뿐이니까. 역시 이 정도론 무리였나? 롤랜드, 당신을 체포합니다. 도망칠 생각은 마요. 계획은 모두 발각되었고 당신의 부하들도 곧 체포될 거예요. 곧? 안타깝게도 한발 늦었군. 굳이 꾸며내지 않아도 서로를 범인으로 지목하겠지. 소동이 커지면 수비대가 차출될 테니 수비에 공백이 생길 테고 그와 동시에 레프군이 몰려들 거다. 체포하세요! 방해하지 마라, 세렌. 성진은 지금 함락되는 편이 좋아. 놈이 이곳으로 오고 있다. 하이 마운틴의 그자. 젤은 다르모의 첫 번째 사도 말이야. 흥, 그런다고 도망갈 수 있을 줄 알아? 멈추십시오! 그를 죽이면 안 됩니다! 세은 무슨 짓이죠? 대체 왜... 당신 설마... 아직도 저자가 검의 주인일 거라 생각하는 건가요? 잠시... 잠시 사악한 자들에게 세뇌당한 것 뿐입니다. 제가 설득하겠습니다. 아니요, 도저히 그렇게는 안 보였어요. 어서 비켜요. <laughs> 당신 이렇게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은 지금은 그렇게 믿는 것 외에 달리 방법이 없습니다. 성검은. 반드시 빛을 되찾을 겁니다. 반드시. 칼라엘, 어떻게 된 거죠? 어디서 이 마민자들이? 난민 무리에 섞여 숨어 들어온 것 같습니다. 보고 드립니다. 레프군이 동쪽 성벽을 넘어오고 있습니다. 성벽은 저희가 막을게요. 왕자님은 혼란을 수습하고, 병사를 모아주세요 알겠습니다 대적자님은 성벽의 수비를 도와주십시오 전 롤랜드를 맡겠습니다그럼일 시작합니다 이제 불만 붙이면… 롤랜드! <laughs> 롤랜드! 정신 차리십시오! 모르겠습니까? 성검을 다룰 일는 이제 당신 뿐입니다. 세렌, 그런 일을 겪고도 아직 태양을 믿나? 잊은 건 아니겠지? 천둥 번개가 쏟아지던 그날, 하이마운틴이 불타고 시민들이 죽어가던 그날, 우리가 보고 겪었던 것들, 그 참상을... 전우들이 그 마지막 한 명이 쓰러질 때까지도 단한 줄기의 빛도 비치지 않았어. 부탁입니다. 롤랜드. 변하지 않았구나, 세렌. 처음 네가 수호자가 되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땐 걱정했다. 자리에 연연하는 속물이 되어버린 건 아닐까 생각했거든. 하지만 기우였어. 여전히 순수하고 정직한 그때 그 시절의 세렌이야. 나와는 다르게 말이야. 이제 그만 인정해라. 태양은 태양일 뿐, 다른 아무것도 아니야. 분의 전세 역전이군. 포기하십시오. 분명 무언가 사악한 것이 당신의 눈을 가리고 있는 겁니다. 포기라. 글쎄, 너나 나나 그런 말은 좋아하지 않잖아. 허튼 짓은 그만두세요. 뵐 겁니다. 롤랜드. 리라 세렌. 안 돼. 체키. 체키. 괜찮아? 네. 아, 어, 잠시 정신을 잃었나 봅니다. 뭐가 어떻게 된 거죠? 성벽이 폭발해서 무너져 내렸어. 네 바로 아래쪽에서 말이야. 큰일이군요. 그렇지만, 적병은 대부분 물리쳤으니, 어떻게든. 우리가 물리친 건, 잠복해 있던 붕견대일 뿐이야. 네? 오래 전부터 생각했습니다. 언젠가 검이 빛을 되찾게 된다면, 검의 주인이 될 것은 분명 롤랜드와 같은 자일 거라고 말입니다. 그가 살아있다는 걸 알았을 땐, 정말 당장이라도 예언이 실현될 줄만 알았습니다. 하지만, 당신 말이 맞았습니다. 그는 검의 주인이 아니었습니다. 일어나요. 적들이 몰려들고 있어요. 소용 없습니다. 더 이상 돌이키지 못하게 된 걸지도 모릅니다. 성문은 부서졌고, 혼란은 가라앉지 않을 겁니다. 그렇다면, 뭘 기다리고 있죠? 왕성으로 달려가세요. 달려가서 성검을 가지고 도망쳐야죠. 성검의 소후자. 그게 당신의 임무잖아요. 싸움은 우리가 하죠. 절망적인 상황에서도 어떻게든 이겨내려는 것. 그게 우리 전문이니까. 다들 어디 다친 데 없죠? 검은 마법사 때에도 살아남았는데 설마 여기서 죽진 않겠지? 대적자님이 계시니까 어떻게든 될 겁니다. 세린경. 어쩌면 예언의 때가 지금이 아닐지도 몰라요. 내일일지도 모레일지도, 어쩌면 몇년 후의 일일지도 모르죠. 그러니 일단은 싸우죠. 예언이 실현될 때까지 살아남으면 우리의 승리예요. 알겠습니다. 싸울 마음이 생겼나요? 예, 덕분에, 기사단 대열을 갖춰라! 수호자님! 수호자님이무사시다 검을 들어라. 이렇게든 막아낸 모양이네요. 전혀 단합되지 않을 거라 생각했는데, 혼란이 그렇게 빨리 수습될 줄은 몰랐어요. 대신관들 덕분이죠. 분쟁을 멈추고 수비에 가담했으니까요. 저들은 추방된 게 아니었나요? 며칠 후에 풀려났어요. 재판 때 세렝경이 직접 변호했거든요. 네? 종종 있는 일이죠. 이교도를 옹호하고 그 죄로 근신 처분을 받는 일 말이에요. 둘 앞에서 무릎을 꿇고 이렇게 말했다더군요. 신이 아니라 인간으로, 명령이 아니라 부탁으로 간청드리겠습니다. 부디 헛되이 목숨을 버리지 말아 주십시오. 그렇게... 그녀는 미트라의 성기사잖아요. 그런 짓을 했다간 기사들이 그를 따르지 않을 텐데요. 이데아는 그 얘기를 듣지 못했군요. 처음 그녀가 이곳에 도착했을 때 그녀가 가져온 검은 성검뿐이 아니었어요. 전사한 동료들의 검을 짊어지고 대륙의 반을 가로질렀죠. 하... 그럼, 그 무덤의 검이 모두 이교도에게 무릎을 꿇는 대장이지만, 그럼에도 부하들이 목숨을 걸고 따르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는 거죠. 말해두지만, 전 예언 같은 건 믿지 않아요. 하지만, 고결함, 신의 힘을 다룰 조건이 정말 그것이라면. 그녀가 진정 검의 주인이 될 자로군요. 성벽이 무너졌는데도 함락이 안 된다. 뭐, 그렇게 쉽게는 안 되겠지. 그래서 네가 있는 게 아니겠어?